자, 저는 지금 로체스터 로체스터 레드윙즈라는 트리플 A 팀에서 지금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지구 1위를 달리고 있는 팀이네요. 네. 자, 어, 구장 이쁘네요. 네, 뒤쪽으로 다리가 이렇게 쫙 보이는 것이. 자, 레이벨리 아이언 피스. 네, 레이벨리의 쇠대지. 쇠대지. 로체스트의 빨간 날개. 그렇 역시 날개는 빨간 날개에요 시작하자마자 레이벨리에서 홈런훔 쳐가지고. 1등5 앞서고 있네요. 여킹 시즌타임 4-3-6-10-10-52 타점 기록 중입니다. 첫 번째 시즌이에요. 아직 메이저리그 데뷔를 못했습니다. 이제 그래도 몸에 관록이 넘치죠. 이구 경기 4개월 만에 이 정도 관록이 넘치기도 힘들어요. Ah, this is going to be extra bases and that may just get a couple of runners home and the runner will score on second a double into a home run and he's out trying for a third base. Uh -huh. ah, yeah. nice well, once this ball got out there you figured it was a sure double but he just stayed so it's how you look at it you're able to take when you're already in scoring position Nhưng and here it doesn't pay off Here's 프리덤! 프리덤 존으로 넘겼네요 예전에 왜 야프라 구장 가면 파랑새 존이라고 있었어요 그쪽으로 넘기면 뭐 TV 주고 자동차 주고 했던 것처럼 저는 프리덤 존으로 넘겼습니다 자유로 풀어주네요 아 그런 거 있으면 재밌겠다 FA 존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시즌 중간에 그쪽으로 홈런을넘면 FA로 풀어주는 거예요 이 선수를 재미없나요? 야, 어쨌든 잘 가르쳤어요. 잘 가르쳐서 좌중요 홈런. <laughs> 아, 오랜만에 홈런 나왔네요. 오랜만에 나니노를 좀더 올리겠습니다. 올스타급으로. 아, 베테랑도 쉬워요. 이제. 자, 오늘 2한타. 2타수 이안타 2타수 이안타 기록 중인데 로체스터 레드윌스가 6대1로 이기고 있습니다. 어우, 다행이니다 1-1. 와, 구독이 설마! 와! 야, 그, 아까, 파워에 한두 포인트, 세 포인트 정도 투자한 게 이렇게 효과가 나오나요? 너무 so 한데요 <laughs> He'll stand in again as he looks for home run number three in the ball game. as we flash you back here to his second home run. This was back in the fifth inning as he had the home ball working in his first few at-bats. Oh, uh, four hits, four hits, and two home run. Oh, if he hits a two-hit, he can cycle, but I don't know if he'll get five. Shane Robinson will one of the few guys not to join the hit parade so far. Now the 1-1. 와, 동생은 진짜 힘드네요. 네. 다리가 짧은 걸로 보여요. 뭐가 뒤에서 뭐하냐고요가을 네. 수공업 합니다. 가을 수공업 <laughs> 색칠 공부 색칠해가지고 저도 공장에 갖다주면 네, 한 장에 20원씩 주거든요. 저 컬러링북 색칠하면 한장에 500원 줍니다. 5 원. 부원하업하어 있어요. 이업이 l l s t e 이게 뭐냐면 그 이렇게 좀 아픈 애들, 아픈 어린이들 이렇게 치료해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뭐 그런 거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뭐냐 굉장히 폭력적이거든요 욕도 잘하고 그래서 정서순화 차원에서 저거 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에 한 시간씩 농담입니다 재미없으니까 다 댓글 안 하잖아요 난이도를 좀더 올리겠습니다. 베테랑인데 올스타급으로 올리고요. 네, 올스타로 올리고 너무 쉬워요. 필딩을 하이로 바꾸겠습니다. 브로드 캐스팅도 별로 바뀐지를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확실히 너무 뻥뻥 치고 지르는 것보다는 진짜 리얼리티가 좀 살아있는 게 훨씬 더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하는 저도 좀더 집중하고 몰입하게 되기 때문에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치면 막 넘어가고 이러면 재미가 없어요. 네. 자, 그 정성껏, 네, 더 정성껏 하도록 네, 채팅 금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팅하지 말고 더 열심히 할수 있도록. 자, 자 레이벨리와의 2차전, 2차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올스타크으로 올렸어요. 올스타크으로 이제 올렸는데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목소리> <목소리> 어, 확실히 투수들 공이 제구가 좋아졌네요. t t e 어 아우. 이게 라이너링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집중이 좀 떨어지긴 하네요. 네. 자, 보시는 분들 오늘 추천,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네, 방송국 순위가 2000등대로 들어갔더라고요. 처음입니다. 네. 개국 이래 처음입니다. 2800등인가 그렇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아 뭐가 바뀌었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이게 뭐가 바뀌었죠? 이게 수비 위치를 음그 바닥 보이게 하는 어떤 분들 보니까 이게 바닥이 전체 그림이 딱 보이게 수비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이거는 공격할 때 이거는 되거든요. 이거는 되는데 수비할 때는 이게 안 되던데. <목소리> 아 네, 마요님 그거 보내 주세요. Well, if you break a guy's back, you've almost always made a great pitch, but here he might have gotten a little more than he bargained for this ball is back at him. But he's able to focus on Now meanwhile the throw the second is there and he is out trying to steal the base. Well that's just good execution right there. that makes it easier and in the second. 갑자기 주셔가지고 좀 예고를 하고 주세요. 혀가 꼬였어요. 인사하다가 혀가 꼬였어요. 아. 아. 이게 바로 리액션이죠. 제대로 된 리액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올스타를 올렸는데도 홈런을 쳐요. 아이게 너무 타고난 것 같아요. 어? 또 말하네요. 이또 책임을 또 줘야 되겠네요. 자, 5대1로. 아, 베어킹. 역시 절 닮아서 그런지 굉장히 스마트합니다. 수비할 때그 버튼 눌러서 한번 바꿔볼게요. 위치로. 안 바뀌는 거 아, 안 바뀌는데요. 아, 수비 위치를 어떻게 바꾸는지. 자, 오늘 3타수 2안타 홈런 하나 있는 배어킹. 예, BJ 킹. 자, 카레말. 연타석 가나요? 연타석 가나요? 연타석 가나요? 안 가죠, 예. 와, 배역기힘 좋아요. 배기 역시. 졌어요. 조단, 땡스. 이타수, 이양타, 이타점.